재난지원금을 남해 화전으로 신청하기 위해서 세대주인 아버지 핸드폰을 가지고 왔습니다. 함께 신청하러 가보시죠. 남해군청 홈페이지입니다. 코로나십구 국민지원대책에 가면 각종 지원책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재난지원금을 화전으로 신청해 보겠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을 지역화폐로 신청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축된 곳은 몇 군데 되지 않습니다. 괜히 클릭하기 겁나네요. 세대주 본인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. 핸드폰 인증도 하고 인증번호가 문자로 오면 입력, 또 동의하고 자진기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조회가 되네요. 기부금액 영 원, 하실 분은 하셔도 됩니다. 신청 완료. 신청되면 문자가 옵니다. 어... 뭐야? 아... 다시 해봅니다. 앞에 거 패스하고 이미 신청됐다고 나오고 결과 확인 페이지가 나옵니다. 여기서 가족끼리 나눠쓰기를 등록 가능합니다. 나눠쓰기 하려면 세대주가 본인 인증 한 번 더 해주셔야 합니다. 빠르게 패스. 가족과 함께 나눠쓰기 동의하고 나눠줄 가족을 추가하셔야 됩니다. 저장하면 음, 보자. 아버지 금액, 금액 부분에 영 원으로 입력. 정상 처리됐습니다. 끝? 근데 돈은 어떻게 입력이? 네, 주사님, 제가 함께 나눠쓰기 해가지고 저한테 해가지고 저장을 했거든요. 그러면 이 다음에는 제가 어떻게 받아야 해? 아, 뒷날 오후 핀번호 여섯 자리가 문자로 온답니다. 저는 농협 올림뱅크를 씁니다. 상품권 가서 긴급재난지원금 등록하기. 핀번호가 오면 여기 입력하면 끝입니다.
카메라요?
보면 안 된다.
예, 예. 이시쯤 소식? 아, 제가 지금 메신저로 넣어드릴게요. 예.
어, 채, 채팅하면. <laughs>
채팅이 아니고 도청에 보고하는 겁니다. 아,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.